큰일 났네. 여기까지뿐이 안 와요. 내리고요. 반대쪽. 여기까지 와서 반대쪽. 이걸 마냥 올라가잖아요. 차이가 심해지니까 이쪽이 내려놔를 맞는 거예요. 아까 높은 쪽이. 근데 이거를 치료하기 위해서는 이번 이 주변의 근육을 다 풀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응용으로 이제 마사지를 좀 푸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게요. 저쪽으로 누워봐요. 저쪽으로. 그래서 이 전체 이 주변의 근육을 풀기 위해서는 이거를 그냥 앞으로 힘을 쭉 이렇게 쭉 쳐지게 해요. 그리고 내가 여기서 어깨와 이 견갑골을 다 움켜잡고 내가 밑으로 많이 들어가서 가슴이 돼요. 이렇게. 그래서 몸으로 얘를 회전시켜줘요. 이렇게. 이거 놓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야 이게 돌아가. 그리고 이게 정면으로 돌아, 돌아가고 이렇게. 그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큰 운동을 시켜줘요. 이렇게. 견갑골에서부터 다 이렇게. 이거 힘을 더 놔요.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뭐 테크닉으로 당겨주기도 하고 넣기도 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방법이 이제 하늘 보고 누울게요. 하늘 보고 누워서 이렇게 펴서 이렇게 악수를 하고요. 아, 이게 항상 이게, 아, 이렇게 되고 이게 구부러지지 않게 이렇게 받치는 거예요. 그래서 들었다 놓으면 돼, 이렇게. 그러면 이게 무중력 상태, 힘이 하나도 안 들어가니까 안 아파요. 이 어깨 아픈 사람도 이렇게 풀어주는 거예요. 마사지 하는 사람이 쉽게 이렇게 들었다 놓잖아요. 이건 조금 다르게 이렇게 해서 들었다 놔. 쉬워 보이죠? 하면 또 잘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이렇게 적당히 풀고 그 다음에 옆으로 놓게 저쪽으로. 그래서 나는 이제 앞쪽으로 가요. 조금 더 앞으로 나오실게요. 이건 손을 밑으로 하고 요거를 이게 지금 이 안에 이걸 뜯어줘야 되는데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 손을 또 열중쉬어처럼 이렇게 시켜야 이게 들어가요. 근데 지금도 안 들어가요. 이분이 강직돼가지고. 그러면 이 어깨가 좀 앞으로 이렇게 말아요. 말아서 내 가슴으로 밀어버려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야 이게 좀 들어가요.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응. 그게 또 누르고 들어서 당기고 그래서 뜯어줘요. 그리고 이제 잡아서 운동을 시켜요. 힘들으니까 그냥 약식으로 할게요. 많이 안 해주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얘를 외측으로 돌아갔다 그랬잖아요. 이걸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이렇게. 운동을 많이 시켜서 마지막에 교정은 이 방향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엎드려서 하는 방법은 엎드릴게요. 이게 또 그냥 안 들어가잖아요. 또 팔을 요것만 올리면 돼. 그 다음에 아, 이게 좀 안 들어가니까 이걸 무릎을 놓고. 어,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잘 안 들어가. 이렇게. 이렇게.
이게 지금 안 들어가잖아요. 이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견갑하근이나 이걸 뜯어내야 되는데 안 들어가는 사람은 방법은 이거예요. 내가 모지를 여기다 대고 이걸 빨리 들으면 들어가요. 순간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조금 들어가면 또 손 놓고, 그래서 자꾸 뜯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시켜야 돼요. 그 다음에 나는 이거 안으로 돌려줘야 돼. 그러니까 이제 이게 탐순 방법으로 하면 쉬워요. 그래서 이것도 풀어주고 이제 이, 이게 얘가 이쪽으로 들어간 건 여기에 승모근이나 견갑거근이 위에 당기고 있는 거잖아요. 여기, 여기는 능형근이 늘어났고. 그렇죠? 그래서 얘를 좀 늘리면서 얘를 안쪽으로 이렇게 열어주는 이런 마사지가 들어가야 돼. 이렇게. 이쪽으로 열어주는. 그래서 얘를 잡아서 교정을 하는데 어깨가 여기 맞춰봐요. 좀 올라와 봐요. 쭉. 됐어요. 아니야, 조금만. 그렇게 많이 해야지. 이게 조금 내려가나 올라갈 때 턱을 다칠 수가 있어서 요거 어깨는 무조건 맞추고 올리고 탐순 방법으로 하면 요 삼각형 뼈를 잡아요. 이렇게. 그리고 내가 이렇게 회전하면서 풀어주지 말고 그대로 치면 돼요. 이런 식으로. 힘 빼봐서 힘 빼보고 다시 한번 올려볼게요. 최대한 올려볼게요. 여기까지 왔나요? 좀 더 올려볼게요. 어이구, 많이 올라오네요. 자, 아까 이제 내리고 반대쪽. 지금 똑같아졌죠?